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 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전 말씀 삼 장 후반부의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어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그 병자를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사람이 치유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 사도들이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아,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싫어하였던 무리들이 바로 대제사장들과 또 성전 맡은 자들과 사두개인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치적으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은 종교라는 틀 안에 갇혀 있으면서 또 많은 사람들의 또 어떤 재물들을 탈취하고 그런 일들을 서슴지 않고 하였던 그러한 무리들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제, 제사장과 또 부유한 계급으로 이루어진 이 정치적인 부류들로 또 모든 것이 자신들에게 부를 제공하는 이 성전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에서 세금을 이렇게 걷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나누고 재물들을 또 나누고 하는 것들을 그들의 어떤 목적으로 삼았던 그런 자들입니다. 성전이 영원한 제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또 이 땅에 대한 소망이 충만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늘에 대한 소망이 없고 이 땅에 대한 소망이 충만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부활에 대해서는 당연히 믿지 않고 원하지도 않았던 그런 무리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이 종교와 정치와 경제는 복음을 거부하고 또 어떻게든 그 복음이 전해지지 못하게 방해하고 진리를 숨기고 가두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만, 복음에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 중에 오천이나 되는 수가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가 나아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하루에 돌아온 수가 삼천, 또 오늘은 오천이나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성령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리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고 또 박해하는 세력들이 있다 하더라도 성령에는 방해하면 방해할수록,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더 놀랍게 확장되는 그 생명의 능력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도 마찬가지죠. 초대교회에도 엄청난 박해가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은 강력하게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이제 기독교가 들어오고 복음이 들어오고 많은 박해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으시고 또 세우시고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확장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보면 공회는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라고 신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은 어떠한 자격으로 그것을 하는가, 무슨 권리로 권세로 그것을 하는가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정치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많이 엮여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 역시 무슨 권세로 무슨 자격으로 그런 일을 하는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는 권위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그 권위가 교회에는 있어야 됩니다. 권위가 있어야 되지만 권위적인 모습은 사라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변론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 잡히시던 날 밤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작은 여종 앞에서도 맹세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라고 부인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부인할 정도로 두려웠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잡히고 또 옥에 갇히고 또 그 결과 많은 여론들로 인해서 또 죽게 되는, 어쩌면 예수님처럼 그렇게 잡히고 죽을까 봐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완전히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으라 알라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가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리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강건함을 입었다라고 강력하게 선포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이 충만해지면 또 세상이 반대해도 담대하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면 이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성전 건물 자체를 귀하게 여기던, 또한 그 성전을 통하여 자기 부를 누림으로 그 성전을 귀하게 여기던 자들이 건축자이고, 또 그 건축자들은 사실 그 성전의 주인이시고 성전 자체이신 귀하신 보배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돌처럼 버린 자들이었습니다. 그, 그러나 그 버린 돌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건축, 건축물이 아닌 이 우주적인 교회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라는 것은 어떤 유기적인 그러한 살아있는 생명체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 보여진 이런 건물이 아니라 유기적인, 살아서 생명이 흘러가는 그러한 어떤 유기적인 생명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교회의 기초가 반석이 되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완성된 줄 믿습니다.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요, 코너스톤이라고 이야기하죠. 건물을 이렇게 지을 때 사각형 건물을 짓는다고 하면 이 모퉁이의 기준석이 되는 돌이 바로 이 모퉁이 돌입니다. 이 모퉁이 돌 위에 기둥을 세우게 돼서 이 건물이 튼튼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돌을 기준으로 이렇게 벽이, 양쪽에 벽이 세워짐으로 이 진정한 영적인 건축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표준석이에요. 표준석. 우리가 건물을 짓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그 당시에는 벽돌이 없었겠죠. 벽돌이 있었을까요? 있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벽돌을 만약에 만들어 짓는다고 하면, 아, 돌을 깎아서 만들어 짓는다고 하면 어떤 표준이 있어야 될 거예요. 지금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죠. 벽돌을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야 이 건물이 튼튼하게 세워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 돌, 머릿돌이 되셨다라는 것은 그분이 우리 가운데 표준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원석 같은 그런 존재였어요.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깎아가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규격에, 예수 그리스도의 규격에 맞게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변화될 때 우리는 교회로 아름답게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고난은 계속 있어요. 제가 예언을 하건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고난은 계속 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개척을 해보니까 아, 쉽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한 달 됐지만 매주 매주 이렇게 경험하게 됩니다. 또 나아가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막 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을 경험하게 돼요. 그러면서 아, 시대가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아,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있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사역지를 이렇게 또 찾고 또 주의 종의 길을 가면서 내가 어떤 길을 향해 가야 될까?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있을까? 라는 고민들로 우린 날마다 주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기도 하고 또 때로는 또 섭섭해하면서 서운해하면서 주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믿음 안에 특히 주님의 자녀로 또 주님의 제자로 주의 길을 가는 우리에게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귀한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돌이 깎여져야 돼. 깎여져야 돼. 그 돌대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건축이 될 수가 없어요. 돌들을 계속 쌓으면 그 돌들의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언젠가 그 벽은 무너져 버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규격, 그 모퉁이 돌, 머릿돌이라는 규격으로 우리를 계속 다듬어가는 시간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각오를 하고, 우리 가운데 시련과 어떠한 고난이 있을지라도 아, 오늘은 또 조금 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내가 변화되었구나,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사역을 잘하고 물론 중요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초점은 우리를 사용하시지만 하나님의 더 관심은 우리의 변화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새 예루살렘 성에 빛나는 보석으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바램, 소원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변화됨을 또 기쁨으로 여기며 주님의 변화됨 안에서 참된 교회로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 종교와 형식과 정치적인 것에서 벗어나 주님의 생명으로 진정한 교회를 건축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박해와 방해가 있을 때에 주님의 복음은 더 강력한 능력이 됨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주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사도행전 말씀 우리가 함께 읽으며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도들의 변화를 우리가 또 바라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같이 버려졌지만 주님이 우리의 머릿돌이 되시고 모퉁이 돌이 되셔서 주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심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많은 어떠한 변화들과 고난과 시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규격으로 변화되어짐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 마침내 주님과 함께 그 놀라운 승리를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믿음의 사도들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시간 가지고.